미국의 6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달에 비해 1.4% 상승하면서 연간 인플레 상승률은 9.1%에 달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연준의 2개월 연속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제 맨해튼 허드슨강에서 보트 전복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승객 12명 전원 구조됐지만 2명이 사망하고 부상자 10명 중 2명은 중태에 빠졌습니다. 지난밤 뉴욕시 브롱스와 브루클린에서 단 4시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총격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5명이 사망했습니다. 뉴욕시가 이달 말부터 상업시설의 음식 쓰레기 분리수거 단속을 재개합니다. 규정을 위반한 매장은 최소 $1,000의 벌금이 부과돼 한인 업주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5월 미 전국을 충격에 빠뜨린 텍사스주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의 미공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적나라하게 드러난 경찰의 무능함에 유가족들을 비롯한 미 국민들이 다시 한번 분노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공행진하는 물가를 실감하고 계실 텐데요. 미국의 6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전달에 비해 1.3% 상승하면서 12개월 누적치로 구하는 연인플레가 9.1%에 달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2개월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가능성이 유력해졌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노동부는 미국의 지난 12개월 누적 인플레 상승률이 시장 전문가들의 예상치 8.8%를 크게 웃돈 9.1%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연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지난 5월에 8.6%로 1981년 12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한 달 새 0.5%포인트가 더 뛰어 9.1%가 된 것으로 이는 1981년 11월 이후 최대치, 즉 40년 7개월 만에 가장 높은 인플레입니다. 월간 상승폭으로 보면 4월에 0.3%에 그쳤으나 5월에 다시 1.0%를 기록했고 6월에는 1.3% 상승했습니다. 에너지 부문의 지수 상승률이 7.5%로 전체 지수 상승의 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가솔린 지수는 11.2%나 상승했으며 식품 지수는 1.0% 올랐습니다. 변동이 심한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월간 0.7% 상승해 전월의 0.6%보다 컸습니다. 연준은 인플레 상황이 심각해지자 올 3월 3년 3개월 만에 첫 금리 인상을 단행했으며 5월에 다시 0.5%의 빅 스텝 인상을 실행했습니다. 그래도 누적 상승률의 연 인플레가 4월 8.3%에서 5월 8.6%로 다시 뛰자 6월 15일 한 번에 0.75%포인트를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아 타깃 기준금리를 1.50%에서 1.75%로 만들었습니다. 물가 상승세가 좀처럼 꺾일 기세를 보이지 않자 연준은 월말 정책회동 때 두 번째 0.75%포인트 금리 인상인 자이언트 스텝을 다시 한번 밟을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일각에서는 연준의 급격한 금리 인상이 경기 침체라는 부작용을 부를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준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물가 안정에 실패하는 것이라고 강조한 연준은 최우선 목표에 흔들리지 않고 강경 기조를 이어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어제 뉴욕시 맨하튼과 뉴저지주 사이 허드슨강에서 승객 12명을 태운 보트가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7세 남아와 48세 여성이 사망하는 비극이 빚어졌으며 나머지 승객 전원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계속해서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오후 3시경 맨해튼 미드타운의 허드슨강 79번 부두 인근에서 승객 12명을 태운 27피트 길이의 보트가 뒤집혔습니다. 비상사태에 대응해 뉴욕 워터웨이의 가든스테이트호 페리와 존 스티븐스호 페리 두 척이 인명구조에 나섰지만 이 사고로 7세 소년을 포함한 2명이 사망하고 나머지 승객 10명은 전원 구조됐지만 이 중 2명은 위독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사고 현장은 부둣가를 지나는 버스와 인근 거리에서도 목격돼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한 목격자는 사고 현장에서 두 척의 구조 페리와 함께 헬리콥터 떼를 보았고 보트는 이미 수면 아래로 잠긴 상태였다고 전했습니다. 마침 웨스트 8번가 근처에 있어 소식을 접한 에릭 아담스 시장도 사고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뉴욕시가 여름철 물놀이로 즐거운 여행지인 동시에 수상사고가 발생하는 위험한 곳이 될 수도 있다는 점에 대해 다시 한번 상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고가 난 보트는 가족과 친구들이 전세를 낸 개인 소유의 것으로 알려졌으며 전복된 정확한 원인은 파악 중에 있습니다. 맨해튼 사우스의 제임스 메카시 부국장은 다른 방향에서 접근하는 합류나 파도 등으로 인해 허드슨 강에서의 보트 운전은 기술이 필요하다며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보트가 전복됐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허드슨 강에서의 인명사고는 드물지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속은 매우 깊으며 크고 작은 범선과 선박들 사이로 제트스키와 카약 등이 섞여 다닙니다. 때문에 수상에서의 질서가 매우 중요하며 여름철 물놀이 안전수칙에 다시 한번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지난밤 뉴욕시에서는 어제 저녁 9시경부터 오늘 오전 1시까지 불과 4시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5건의 총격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발생한 총기 관련 체포는 1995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홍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9시 13분경 브루클린 브라운스빌 지역에서 한 26세 남성이 가슴에 총상을 입은 채로 발견됐습니다. 희생자는 브룩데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사망 선고를 받았고 용의자는 현재 추적 중에 있습니다. 약 1시간 30분 뒤인 10시 46분경 브롱스에서는 한 31세 남성이 상체에 총을 맞았고 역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해당 사건의 용의자 역시 아직 체포되지 않았습니다. 이로부터 약 20분 뒤 다시 브루클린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29세 남성이 왼쪽 다리에 총을 맞고 사망했으며 이뤄진 체포는 없습니다. 또 약 1시간 20분이 흐른 뒤 오늘 오전 12시 31분경에는 앞선 사건 발생지와 매우 가까운 브루클린의 링컨 애비뉴에서 24세 남성이 상체에 총을 맞아 사망했습니다. 이로부터 불과 30분 뒤 브롱스 그랜드 콩코스 지역에서 오토바이를 탄 두 명의 남성이 쏜 총에 24세 남성 멜콴 쿠퍼가 상체에 총격을 맞고 사망했습니다. 불과 4시간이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브롱스와 브루클린에서 각각 2건과 3건의 총격 사건이 발생해 5명이 사망한 것입니다. 5건의 총격 사건에 대한 용의자들에 대한 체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살해 동기가 불분명해 수사에 전념하고 있다고 경찰 당국이 전했습니다. 뉴욕시 경찰은 올해 현재까지 이뤄진 총기 관련 체포는 2,381건으로 작년 동기에 비해 4% 증가했으며 이는 1995년 이후 최고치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체포된 용의자 중 교도소에 수감된 비율은 20%에 불과합니다. 케네스 코리 서장은 경찰 당국은 계속해서 같은 사람들을 체포하고 있다며 재범 비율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욕시의 지난 6월 한 달 전체 범죄율은 지난해 6월 한 달에 비해 31.1% 증가했습니다. KBTV 뉴스 홍찬호입니다.
뉴욕시가 청소국 인력 부족으로 잠시 중단했던 상업시설의 음식 쓰레기 분리수거 단속을 이달 말부터 재개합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식당과 마트 등이 대상으로 한인업주들의 주의도 다시 한번 필요해졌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시 청소국은 오는 31일부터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배출하지 않는 상업시설을 단속해 최소 $250에서 최대 $1,000 수준의 벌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뉴욕시는 2018년부터 호텔이나 경기장뿐 아니라 소매식품 매장까지 음식 쓰레기 분리수거를 의무화했습니다. 그러나 팬데믹 이후 상업시설들이 위기였다는 점, 또 단속 인력이 부족하다는 점 등을 감안해 벌금을 부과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2019년 시청소국이 음식 쓰레기 혼합 배출을 적발한 건수는 1,747건에 달했지만 팬데믹 이후 단속이 급감하면서 2020년은 399건만 적발됐습니다.
지난 2021년과 올해 적발 건수는 0건을 기록했습니다. 뉴욕시가 이전에 시행해왔던 음식 쓰레기 분리배출 단속 대상의 기준은 매장 면적이 1만 5천 스퀘어 피트 이상인 식당과 2만 5천 스퀘어 피트 이상인 마트 등이었지만 이번에 단속을 재개하면서 매장 기준을 소폭 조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뉴욕시는 이달 말 상업시설 음식 쓰레기 분리배출 단속을 재개하면서 내년부터는 주거 건물의 음식 쓰레기 분리배출도 의무화할 방침입니다. 뉴욕시의 연간 주거용 쓰레기 배출량은 340만 톤에 달하고 이 중 3분의 1이 음식물과 정원 관련 쓰레기 등 유기 폐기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청소국은 일부 의원들이 상정한 조례안에 따라 내년 1월 15일까지 대부분의 주거용 건물 앞 길가에 유기 폐기물 수거함을 만들 예정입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도 지난 2월 Food Forward NYC 계획을 발표하고 2030년까지 시 전체 유기 폐기물의 90%를 별도 수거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지난 5월 24일 텍사스주 유발데 초등학교에서 학생 19명과 성인 2명이 사망한 총기 참사와 관련 경찰의 총체적 대응 실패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영상에는 총격범 살바도르 라모스가 범행을 저지른 77분 동안 범인을 제압하지 않고 대기하기만 한 경찰 모습이 담겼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어제 공개된 영상은 77분간 벌어진 사건 중 아이들이 총의 부상을 입는 장면이나 소리 지르는 장면은 삭제되고 범인과 경찰의 모습과 총소리만 담긴 편집본입니다. 지난 5월 24일 오전 11시 28분경 18세 총격범 살바도르 라모스가 차를 격렬하게 몰아 학교 주차장에 도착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개천에 빠진 차량에 두 사람이 다가가자 라모스는 그들에게 총을 마구 쏘아댔습니다. 2분 뒤 911에 다급하게 신고 전화를 하는 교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Please don't he's shooting! The kids are running! Get in your room! Get in your room!
11시 33분경 라모스는 학교 뒤편에 열려있는 문으로 진입했습니다. 학교 안으로 들어온 라모스가 AR-15 소총을 들고 긴 머리를 쓸며 텅 빈 복도를 걸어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아이들과 교사가 있는 한 교실로 들어가더니 그대로 총기를 난사했습니다. 약 3분 뒤인 11시 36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경찰들이 서서히 총격범이 있는 교실에 다가섭니다. 그러나 곧바로 진입하지 않고 상황을 살피는지 신호를 주고받으며 교실 밖에서 계속 대기합니다. 그때 총격범이 쏜 총성이 울리자 경찰들은 불이 나게 후퇴했습니다.
그 이후로 약 45분 동안 경찰은 중무장한 인력 충원과 무기 지원을 기다리며 계속 대기만 했습니다. 방탄 방패도 보이지만 복도만 경계한 채 범인이 있는 교실로 진입은커녕 주변으로 다가서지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50분이 지나고서야 교실 쪽으로 전진하는 경찰들. 사건 발생 77분 뒤 국경 순찰대원이 등장하고 마침내 교실 안으로 진입해 총기 난사범 살바도르 라모스를 사살했습니다. 당시 밖에서는 많은 수사 당국들이 현장에 와 있었고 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느냐며 방탄조끼와 총을 주면 자기가 들어가겠다는 학부모들을 제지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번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출동했던 지역 경찰들의 무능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미 전역 수많은 네티즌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소식을 접한 유가족들도 다시 한번 가슴이 찢어진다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You sit there and claim you're doing that for us? It's not for us. It's for yourself. Somebody always wants recognition off of dumb crap like this. Why are you trying to get recognition off of kids and teachers that have died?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오늘 미 식품의약국 FDA가 18세 이상을 상대로 노바백스의 코로나19 백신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FDA는 오늘 홈페이지 보도자료를 통해 노바백스 백신 자료를 검토한 결과 18세 이상을 상대로 잠재적인 위험보다 이익이 더 크다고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미국에서는 기존의 화이자와 모더나, 얀센 외에 네 번째 코로나19 백신이 사용되게 됐습니다. 로버트 캘리프 FDA 국장은 보도자료에서 추가 코로나19 백신 허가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백신 선택지를 확대한다라며 오늘의 승인은 아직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미국 성인들에게 또 다른 선택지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노바백스 코로나19 백신은 3주 간격으로 2회를 접종하는 방식입니다. 코로나19 스파이크 단백질과 매트릭스 M 면역 증강제를 함유했으며 약 2만 6천 명을 대상으로 임상이 진행됐습니다. 노바백스사는 심근염과 심막염 위험평가 등 추가 안전성 연구를 향후 진행할 예정입니다. 뉴욕주 건강보험 공식 마켓플레이스가 지난 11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발동한 연방정부의 건강보험료 보조가 올 연말 끊기게 될 경우 내년 무보험자가 속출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지난 2020년 3월부터 연방빈곤선 400% 이하 주민은 물론 팬데믹 기간 직업을 잃었거나 소득이 감소한 뉴요커들은 연방정부 지원으로 건강보험료 할인 혜택을 누려왔습니다. 뉴욕주는 이 같은 혜택을 받은 저소득층 및 중산층이 약 14만 명이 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보조금 지급이 더 이상 연장되지 않고 예정대로 올 연말 만료될 경우 내년 1월부터 건강보험료는 현재보다 58% 급등한 연평균 $1,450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급격한 보험료 인상은 저소득층과 중산층의 직격탄으로 작용하면서 적어도 2만여 명은 건강보험을 포기할 것으로 주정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뉴욕 주정부가 어제 코로나19 원격 진료 24시간 무료 핫라인 사이트를 개설하면서 건강보험 소지 유무와 상관없이 누구나 코로나19 치료약 처방전을 원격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조치는 현재 코로나19 치료에 필요한 항바이러스제는 처방전이 있어야 구입할 수 있는 만큼 코로나19 치료 사각지대에 있는 무보험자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메리 바셋 뉴욕주 보건국장은 뉴욕시 헬스플러스 하스피탈스와의 합의로 치료의 장벽을 없앨 수 있게 돼 기대가 크다며 모든 뉴욕 주민들이 최신 코로나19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게 돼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주 보건국에 따르면 어제 기준 뉴욕주 내 코로나19 감염자 수는 10만 명당 약 23명으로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타벅스가 마약 관련 범죄가 늘어나면서 안전 문제를 우려해 이달 말까지 시애틀과 로스앤젤레스 지역에 각각 6개와 포틀랜드에 2개, 필라델피아와 워싱턴 DC에 각각 1개 점포 등 총 16곳을 폐쇄합니다. 이들 매장은 관광지와 도심에 위치한 곳들이 대부분이지만 스타벅스는 직원들에게 매장 내에서의 마약과 관련한 사건에 대해 보고받고 이 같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스타벅스는 모든 직원들에게 우리는 직원들이 제출한 모든 사건 보고서를 다 읽었다며 우선 직장에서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는다면 파트너 역할을 할 수 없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폐쇄된 매장의 직원들은 다른 곳으로 재배치될 예정입니다. 스타벅스는 향후 안전조치를 위해 관리자에게 매장 내 화장실 이용과 좌석을 제한하고 영업일수를 줄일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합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